오늘도 주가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과 좁은 길로 가는 여섯가지 삶 그 두 번째는 위선적인 삶을 버리고 내면적인 의를 추구하는 삶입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예수님께서는 형제를 향해 조롱과 멸시하는 마음을 살인으로 규정하시는데 그 이유는 많은 경우의 살인이 미움과 조롱과 멸시하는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극히 조심해야 합니다. 둘, 예수님께서는 예물을 제단에 드리기 전에 형제에게 사과하는 일이 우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나로 인해 상처받은 형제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사과해야 합니다. 셋, 마음의 간음은 우리의 생각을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죄악이며 행동임을 인식하고 성적 탐심으로부터 자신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넷, 예수님께서는 눈과 손이 너로 죄짓게 한다면 찍어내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죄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마음을 버리고 자신의 죄를 제거하는 일에 노력과 더불어 단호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외적인 의가 아닌 하나님께 보이려는 내면의 의를 중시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두 번째 삶인 내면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나쁘게 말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저를 용서하시고 그것이 살인과 같은 심각한 죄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여, 제가 상처 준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게 하시고 이웃을 섬기고 그들과 화목하는 일을 통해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 앞에서 성적 탐심이 실제 간음죄임을 깨닫고 항상 조심하게 하시고 이러한 음욕으로부터 저를 지켜 주옵소서.
주여, 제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반복했던 죄들의 심각성을 저로 깨닫게 하시고 그 죄들을 끊어버릴 수 있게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